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레슨입니다. 우리가 이제 공을 실질적으로 어드레스도 배웠고, 그 다음에 똑딱이라는 것도 배웠고, 하프스윙까지 배웠어요. 연습 많이 하셨죠? 이거는 연습이 안 된 상태에서는 욕심 부린다고 이거를 안 했다. 그럼 그 전 영상 계속 시청하시고 반복적으로 숙달한 다음에 이 영상 보세요. 그만큼 중요해요. 왜? 첫 스타트가 잘못된 습관이 들어있는 상태에서 이걸 해버리면 지금부터는 완전 골프 스윙이 꼬여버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습관 습관 말씀드리죠. 좋은 습관을 들여야 나중에 엄청 잘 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토끼와 거북이처럼 거북이가 되셔야 돼요. 토끼가 되시면 안 됩니다. 토끼와 거북이 경주가 있잖아요. 우리는 거북이가 돼야 돼. 그냥 묵묵히 빨리 가려고 하면 안 돼요. 천천히 묵묵히 제 길을 가야 됩니다. 그랬을 때 간단하게 전 영상을 제가 요약을 해드리자면, 첫 번째 똑딱이라는 걸 배웠죠. 이 똑딱이를 배웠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손으로 하지 마라. 내가 손이 아닌 다른 근육을 먼저 움직이는 걸 찾아라 해요. 그래서 이 근육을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하프스윙. 하프스윙 했을 때는 여기서 그냥 조금 그 근육을 조금 더 써서 이렇게 좀 가면 되니까. 여기서 키포인트, 저번 시간에 가장 중요한 게 다운스윙이라는 개념입니다. 다운스윙. 다운스윙이라는 개념이에요. 아래로 손이 있던 그 자리, 요 자리면 그 자리로 내려와라. 여기까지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배울 거는 교과서적으로 제가 정석적으로 말씀드리면 L2L이라는 겁니다. 그 L2L은 뭐냐면 앞에서 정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들었을 때 이 클럽과 이렇게 딱 클럽과 팔이 영어 L자를 딱 만들죠. 그랬을 때 다시 한번 딱 이렇게 딱 들어보면 클럽과 팔이 L2L을 딱 만들면서 이 손이 어깨 높이, 그리고 이제 샤프트가 이렇게 딱 니은자 아니면 L자. 그래서 흔히 L2L이라 그래요. 그 왜 L2L이라 그러냐면 대칭돼야 된다 그랬죠. 제가 먼저 말씀드리자면 항상 여기서 L자를 만들었으면 밑으로 와서도 여기서도 오른팔과 클럽이 L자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은 자, 왼팔이 L자, 오른팔이 L자. 요 상태에서 저번에 배웠을 때 다운스윙, 여기 왔을 때 이렇게 치면 안 된다. 다운스윙입니다. 자, 제가 그냥 먼저 한번 쳐볼게요. 오늘은 L자 만들고 밑으로 다운을 해서 똑같이 L자 이렇게 만드는 게 L2L입니다.
요거가 왜 중요하냐? 오늘부터는 약간의 손목의 코킹과 힌징이라는 걸 쓸 겁니다. 하지만 <laughs> 여러분들은 지금 골프를 치시고 계신 분들도 이거가 잘 안 돼요. 이 코킹이라는 부분인데, 이 코킹이라는 부분이 뭐냐면 굉장히 간단해요. 굉장히 간단하지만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제가 좀 전에도 처음에 시작하면서 첫 번째 영상이 습관이 잘 안 됐으면 다시 돌아가서 그거를 정확하게 하고 오라 그랬죠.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이 부분은 어떻게 하는 거냐, 잘 보세요. 그냥 되게 쉬워요. 여기서 그냥 이 클럽이라는 게 있으면 앞에다 놓고 그냥 뭐 우리는 백스윙이라는 걸 하지 않고 그냥 제 몸 앞에서 정면으로 이렇게 들 겁니다. 정면으로 여기까지 딱 이렇게 들어보세요. 이렇게 그냥 바닥에다가 보세요. 바닥에다 놓은 상태로 그냥 탁 이렇게 들어보세요. 이게 뭔데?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죠. 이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동작이잖아요. 그 자연스러운 동작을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어떤 거냐? 앞에다 놓고 이렇게 들면 어떠한 현상이 들어가냐면 자연스럽게 보세요. 손목이 먼저 꺾입니다. 이렇게 드는 사람은 없어요. 이렇게 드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그냥 드세요. 여기다 놓고 그냥 위로 그냥 일자로 드세요. 그럼 거의 다 이렇게 들어요. 그쵸? 이게 코킹이에요. 굉장히 쉽죠? 하지만 제가 왜 전 영상이 안 되면 이게 안 된다 그러냐면, 자, 제가 여기서 전제 조건이죠. 우리는 골프는 옆으로 들죠. 오른쪽으로 해서 이제 백스윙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자, 이 동작에서 제가 첫 번째 똑딱이를 했을 때 몸에 큰 근육을 써라. 손으로 쓰지 마라. 그리고 두 번째, 이 회전이 해서 어깨 자체가 하프 스윙을 했을 때 이만큼 와야 된다. 이 말의 표현은 뭐냐면, 그냥 이걸 그냥 제가 그때 전 영상에 디테일하게 안 하고 넘어간 게 그냥 외우고 하시라는 거예요. 왜? 잘 보세요. 제가 앞에다 놓고 요렇게 했어요. 그랬을 때 내 몸의 중앙에서는, 내 몸의 중앙이죠. 이 중앙에서는 내 몸이 반듯하게 됐으면 그냥 알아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써집니다. 하지만 제가 앞에서 봤을 때 잘 보세요. 이렇게 놓을 거예요, 몸을. 왜냐하면 이게 이제 잘못된 오류들이 나오거든요. 만 이렇게 놨어요. 그러면 이렇게 들으라 그러면 이렇게 들으면 이상하잖아요. 이렇게 들어야지 편해요. 근데 우리는 백스윙이라는 걸 가면서 어떻게 들어야 되냐, 잘 보세요. 몸이 먼저 큰 근육을 찾아야 되는 이유는 몸이 팔힘만 움직이고 몸은 안 움직였어. 그럼 우리 이렇게 지금 보세요. 이렇게 꺾을 수가 없거든. <laughs> 그치? 팔이 빠지면 이렇게 꺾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몸이 아까도 얘기해서 여기서 어깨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몸이 이렇게 뒤집어 버리면 이렇게 꺾어서 칠 수가 없거든. 그래서 전 영상이 두 번 똑딱이와 하프스윙 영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습관이 올바르게 들여서 왔으면 그냥 제가 저번 때까지 완전히 오른팔이 딱 펴진 상태에서 이렇게 왔을 때 잘 보세요. 그냥 여기서 딱 꺾어 올리면 그냥 바로 그냥 예를 들면 이게 L2L입니다. 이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자연스럽게 나오는데 이게 자연스럽게 나오질 않지. 왜? 전 동작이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안 나오는 사람들은 다시 빠꾸합니다. 똑딱이와 하프 스윙을 그냥 될 때까지 하고 오세요. <laughs> 그래야 잘 보세요. 요렇게 돼야 그냥 바로 위로 올리면 요렇게 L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반대로 다운스윙이라는 걸 하죠. 다운스윙이라는 걸 했을 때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해요. 왜냐면 클럽이 이 원이 커지면서 느낌 자체가 조금 생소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원이 했을 때 잘 보세요. 다운스윙을 했을 때 다운이라는 느낌을 썼을 때 그냥 팔이 아래로 떨어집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우리는 이제 다운스윙 부분이나 공을 치면서 내려가면서 습관을 잘 들여야 돼요. 어떻게 하셨냐? 잘 보세요. 들었습니다. 자, 요렇게 똑딱이를 해서 우리는 하프 스윙을 가서 코킹이라는 거 L2, L자를 딱 만들었어요. 요 상태에서 제가 공을 놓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요 상태에서 공을 딱 놨을 때 본능적으로 이렇게 치는 게 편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 이게 잘못된 동작이에요. 지금은 몸이 굉장히 내 몸의 포지션이 왼쪽으로 많이 돌아가 있죠. 그러면서 약간 이런 느낌이 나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 요게 본능이니까 안 가르쳐줘도 해요. 요거는. 그렇기 때문에 요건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하시면 안 되고 이 상태에서 딱 들어가서 자, 여기서 다운을 할 때는 팔만 내려옵니다. 그냥. 그쵸? 그러면 몸이 백스윙 때 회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엎어 들어가면 팔이 앞으로 나가면서 안 좋은 습관이 들이죠. 이 상태에서 다운을 합니다. 팔만. 그럼 몸은 가만히 있어요. 지금 백스윙에서. 그러면 여기서 공을 어떻게 치느냐? 우리가 들었을 때, 자, 여기서 놓고 이렇게 들었을 때 여기서 손목을 딱 꺾여 놓은 거를 몸을 돌리지 않는 상태에서 탕 풀어줍니다. 탕.
몸이 뒤집어 까지거나 몸이 많이 돌아가면 안 돼요. 이 부분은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초보자들이 하기에도 어렵고 지금 어느 정도 골프를 치신 분들이 봤을 때 교정한다는 프로그램을 하셔도 돼요. 하지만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골프가 저는 쉽다고 얘기 안 합니다. 절대로. 굉장히 습관을 잘 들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요렇게 치셔야 돼요. 왜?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치면 공이 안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공이 어려워. 예, 요렇게 놓고 여기서 공을 맞추려면 잘 보세요. 제가 이렇게 되면 아까도 손목이 살짝 꺾여 있는 상태가 유지가 되고 이 클럽의 헤드 페이스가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랬을 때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 모양을 계속 만드셔야 되는 게 이 공간이에요. 이 공간이 뭐냐? 어드레스 했을 때 내 손의 위치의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게 항상 일정해야 돼요. 이게 일정해야 이렇게 갔다가 그대로 내려오고 간격이 똑같죠. 이거를 유지하는 연습을 엄청나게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뭐 연습하는 방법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 중에 가장 이상적인 방법을 제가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어떤 거냐? 자, 큰 근육을 이용해서 똑딱이를 가서 어깨와 골반 회전이 돼서 더 가고 그냥 바로 위로 올라간 다음에 자, 여기서 계속 손만 펌프 하듯이 펌프 드릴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굉장히 유명한 골프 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아실 거예요. 계속 이랬을 때 몸이 그대로 있어야 돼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좀 아이러니한 게 하나 생기잖아요. 저한테 그래요. 여기 이 대칭이 돼야 된다며 왜 그럼 대칭을 어떻게 만드냐? 그랬을 때 잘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요. 여기 내려온 다음에 그 다음에 순서가 빵! 여기서 빵! 손목이 풀리면서 맞는 게 가장 좋습니다. 손목이 풀리지 않은 상태 여기 와서 그냥 놓는 거예요. 여기서 놓고 놓고 그 다음에 퉁 올려주면 똑같죠? 예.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100분의 1초뿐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laughs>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도 굉장히 중요한 게 공을 맞히려고 하지 마라. 아직까지는 공을 아예 못 맞추셔도 돼요. 그냥 스윙을 만드세요. 여러분들 스윙과 궤도를 만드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상태에서 백 똑딱이를 가고 큰 근육을 떠서 그 다음에 어깨전 들어가서 그냥 팔만 그냥 위로 올리면 탁 손목만 살짝 꺾입니다. 이게 커킹이에요. 이게 커킹이 딱 됐을 때 살짝 들어서 팔 하나, 둘 놓고 그냥 손목을 땅 풀고 그 다음에 다시 꺾어서 올려야 됩니다. 요게 L2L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머리의 포지션은 내가 원래 있었던 포지션보다 살짝 뒤에 있죠. 왜? 어깨가 이렇게 들어가서 회전이 돼서 팔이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면 아직까지는 L자를 만들면서 머리는 따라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하셔야지만 <laughs> 좋은 스윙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골프라는 거는 쉽게 얻을 수가 없고 어느 한 군데가 틀어지면 그렇죠. 제가 계속 첫 단추라는 표현을 쓰죠. 첫 단추는 한 군데가 틀어지면 첫 단추가 틀어지면 다 틀어지게 되고 가다가도 또 중간에 틀어지게 되면 그 이후로는 또 다 틀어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끊임없이 습관을 잘 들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L자를 만들었을 때 이렇게 양쪽에 대칭해서 다운스윙이라는 느낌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 방법에 대해서는 어렵습니다. 공을 잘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아직까지 공을 잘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반복적으로 습관을 하셔야지만 좋은 스윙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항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